국방위원회에서 일하고 있는 한기호 의원입니다. 오늘 육사 이전에 대한 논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후보가 지난 이월 일일 서울에 있는 공군사관학교는 충북 청주로, 수도권에 있던 국방대학교는 충남 논산으로 이전한 바 있다며 육군사관학교 역시 서울에 있어야 할 이유가 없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후보의 육군사관학교 이전 공약은 당장 눈앞에 표만 의식하는 얄팍한 권모술수에 지나지 않습니다. 국군의 상징성 그리고 역사적 전통성, 이에 대한 단절시키는 안보 파괴 행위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국가 안보에 대한 무식함과 경시하는 단견에서 나온 위험한 발언입니다. 육군사관학교는 여타의 공공기관, 시설이 아닙니다. 육사의 역사적, 국가 안보적으로 그 정체성, 가치 등을 단 한 번이라도 고민해봤다면 절대로 할 수 없는 발언입니다. 광복 후 천구백사십육 년 일월 십오일 대한민국 국군의 모체인 국방병기대 제일 연대가 최초로 창설되었던 곳이고, 천구백사십육 년 오월 일일 국방경비사관학교가 개교한 역사적인 곳일 뿐만 아니라 고구려, 고려로 거슬러 올라가지 않더라도 조선시대에는 서울을 지키기 위한 요충지로서 부대가 주둔하여 봉화대를 운용하던 곳입니다. 또한 호국의 상징인 육군사관학교는 대한민국의 장교를 양성하는 교육기관이자 서울의 동북부 지역을 방어하는 군사적 전략적 요충지입니다. 육이오 전쟁 당시 육사 생도들은 탱크를 앞세우고 쳐들어오는 인민군의 공격을 육탄으로 맞서 싸우다가 백오십여 명이 전사한 결사항전의 전적지입니다. 서울을 돌파한 인민군이 남진한 이후에도 생존한 육사 생도들은 불암산 유격대로 활동하며 포천, 퇴계원, 태릉 일대를 오가면서 인민군의 후방지역을 교란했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도 이천십구 년 육군사관학교 졸업식에서 육군사관학교의 역사가 대한민국 호국의 역사이며 육사 화랑연병장이 호국의 요람이라고 축사까지 한 바가 있습니다.
아울러 육사는 수도권에 있는 마지막 호국의 요람으로 각국의 국방, 군사외교 사절단에게 우리 군의 위용을 보여주는 군사외교의 중추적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유네스코 문화재에 등록된 태강릉에 위치한 육군사관학교 부지 내에는 조선 후기 삼 군부 청사인 청원당과 구의고지, 전적 유적지 등 각종 유무형 문화재가 존재하고 독립군, 광복군 영웅들의 흉상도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칠십육 년 동안 국가 안보의 상징이 된 육사를 향후 미래 세대에게 온전히 물려주기 위해 보존하는 것이 정상적인 국가 지도자의 모습일 것입니다. 여기서 이 말하고 저기서 저 말하면서 표가 나올 것이라는 얄팍한 셈법으로 국가 안보의 근간을 흔들어서는 안 됩니다. 북한은 올해 들어 벌써 일곱 차례의 미사일 발사 도발이, 도발을 보여주었듯이 위협은 항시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국군 통수권자가 되려는 대선 후보가 전면에 나서서 서울 수도권 방어의 핵심 군사시설인 육사를 후방으로 이전하려는 것은 북한의 저의에 순응하는 망국의 행위라고밖에 볼 수 없습니다. 이에 육군사관학교는 정치적 흥정 대상이 아닌 국가안보의 중추기관으로서 특정 지역 표만을 받고자 무책임한 이전을 거론하는 것은 국가안보, 역사인식, 부재를 자인하는 꼴임을 명심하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이 년 이월 팔일 국민의힘 국회의원 한기호입니다. 감사합니다.